장마의 기운이 짙게 드리웠지만 전층 부부는 오늘도 여행길에 올랐습니다. 햇빛 쨍쨍한 날과는 또 다른 매력의 운치가 느껴지는데요.
아, 오늘 날씨가 꾸물꾸물하네. 제가 근데 오늘 어디로 갈까요?
오늘?
응.
오늘 아주 특별한 기념으로다가 한테 기대해.
응.
자기가 오늘 큰 대물을 만나게끔 내가 만들어줄게.
뭘 기대해? 대물?
음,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 대물이라.
깜짝 놀랄걸?
기대해도 돼?
어, 기대해라니까 오늘. 자기 대물 만나게 해준다니까.
자기가 큰 소리를 또 빵빵 치는 것이. 어? 자기 여기 말했어?
<laughs>
아, 여기 온 지 오래됐는데?
기억나?
그렇지, 내가, 아, 여기를 내가 잊을 순 없지. 아, 이야, 여기 정말 오래간만에 왔는데 깔끔해졌다. 아, 자기가 어떻게 여기를 생각했지?
자기가 오늘 내가 대물 만나게 해준다 그랬잖아.
물론 대형으로 만나야 되는데, 아,
자, 다 왔다. 내리자.
이야, 좋아. 생각지도 못한 거, 아, 이야, 강이 참 좋다.
기억나지? 우리의 추억이 깃든 곳이다.
이야, 오래간만에 온다 진짜. 자기 그때 기억나? 나 잉어 낚았던 거?
어, 그만 있어라.
그때가 바로 여기.
이, 이쪽, 이쪽, 이쪽. 에? 어, 좀 변하긴 변했다.
응.
없던 것도 생기고.
그랬지.
맞아, 이쪽이야.
어. 자, 오늘 또 잉어 손맛?
자, 가자. 출발하자.
잉어 손맛.
두 사람이 연애하던 시절 데이트 코스로 자주 찾았던 이곳. 오랜만에 와보니 감회가 새로운데요. 확 트인 풍경에 낚시하기 좋은 포인트, 거기에 옛 추억까지 더해지니 더 바랄 게 없습니다.
아이고,
그거만 들고 와. 나머지는 내가 또 한 번 더 올라니까. 응?
자기가?
어.
오늘따라 인심도 후한 박프로, 모처럼 연애하던 시절로 돌아가 기분 좋은 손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준비하다 말고 어디 갔지? 이 사람이 빨리빨리 해야지. 어디로 간 거야?
자기 낚싯대 아직 안 폈지?
어디 갔었어? 준비하다 말고.
자, 오늘 이걸로 해. 자기 선물. 나 채비까지 다 준비했다.
뭐야?
자기 선물이라니까.
뭐 갑자기 무슨 선물이야?
갑자기 받아야 기쁘지.
오, 또 뭐야 이거?
감동, 너무 감동받아서 울지는 말아라. 아,
아니, 웬일이야? <laughs>
내가 채비까지 다 해놨어.
우와, 정말 나 주려고 따로 샀단 말이야? 어?
나 이런 남편이에요.
우와, 이게 웬일이야? <laughs> 야, 자기야 느낌이 달라. <laughs> 느낌이 달라. 어, 오늘 왠지 고기가 더 잘 낚일 것 같아요. 어, 느낌이 달라요.
내가 채비 해놓는다고 해놨는데
역시 낚시를 하는 남편이라 또 채비까지 이렇게 전부 다 맞춰놨네요. 아이고, 오늘은 저 낚시만 하면 됩니다. 아, 고마워. 감동.
기분 좋아? 자기가 참 여자로서 그 낚시라는 취미를 같이 하기에 어려웠을 텐데 그동안 나랑 같이 해줬던 그거에 대한 내 마음의 선물이야. 앞으로도 자기랑 나랑 이렇게 알콩달콩 재밌게 낚시 계속하자.
어, 남편이 너무 정말 너무도 낚시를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 그 낚시인 남편을 두신 부인네들이 하는 투정을 제가 온갖 투정을 제가 다 했었죠. 그때 당시에는 무슨 뭐 대물 낚시 이렇기 때문에 뭐 밤을 꼬박 새워서 들어오는 경우도 뭐 다반사였고, 그런 상황에서 제가 낚시를 좋아할 수는 없죠.
아휴, 말도 마십시오. 처음에는 제가 이제 낚시를 가서 어, 낚시를 갔다 오면은 일단 몸이 지저분해지고 또 집에 들어가면은 민물 낚시다 보니까 비린내, 고기 비린내가 굉장히 심하지 않습니까? 집에 들어가면은 아예 냄새 난다고 가까이 오지도 못하게 할 정도로 그 정도로 굉장히 반대가 심했었죠.
남편이 또 혼자만 가는 게 못내 아쉬워하고 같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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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번 반복하고 어, 드라이브 간다 해놓고 가면 저수지 옆이고,
집사람을 낚시로 인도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한 가지 연구한 게, 일단은 집사람을 제가 낚시하는 곳으로 데리고 가야 되겠다. 그래서 차에다가 오디오부터 시작해서 디비디까지 다 연결해가지고 일단은 낚시터에 와서 저는 낚시를 하고 집사람은 영화를 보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제 영화를 보면서 제가 고기를 낚다 보니까 집사람이 자꾸 관심을 갖고 큰 거 낚았냐 작은 거 낚았냐 질문을 하면서 점점 관심을 갖더라고요.
결혼해서 아이 낳고 키우는 십 년 동안 까맣게 잊고 지냈던 낚시. 하지만 남편의 꼬임에 넘어가 낚시터를 찾기 시작하면서 짜릿한 붕어의 손맛도 조금씩 알게 됐는데요. 어느덧 수준급 낚시 실력도 갖췄습니다.
낚시뿐만이 아니라 가정사까지도 어, 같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계기가 돼서 이제 더 열심히 시작을 하게 됐는데, 남편과 같이 여행을 가듯이 이렇게 낚시를 하고 또 낚시를 가서 서로 어, 쌓였던 이야기도 좀 풀어보고 또 앞으로 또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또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은 저에게 상당히 가정적으로도 평온함을 갖다 준 것 같고요. 아, 제가 지금은 많은, 음, 부부들에게 낚시가 꼭 아니더라도 같은 취미를 같이 공유함으로써, 어, 가정에 어떤 도움이 많이 된다는 그런 걸로 인해서 제가 많이 지금 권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왕비처럼 떠받들면서 손맛을 어떻게든지 보게끔 만들어주시면은 일단 손맛을 보고 나면은 거기에 대한 쾌감을 느끼게 되고 서서히 관심을 갖게 되거든요. 그리고 기타 다른 준비 모든 거를 처음에는 우리 남자들이 많이 해줘야 됩니다. 도움을 줘야지만이 여자들이 따라오고, 일단 따라오게 하는 데 있어서 성공입니다.
사랑이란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한 방향을 함께 바라보는 것. 낚시 때문에 티격태격하기 일쑤였던 두 사람은 낚시 덕분에 둘도 없는 친구이자 가장 가까운 라이벌로 서로의 옆자리를 지키게 되었는데요. 어느덧 결혼한 지 이십 년이 되었지만 늘 연인 같은 부부로 살아가는 두 사람.
낚시계 대표 인꼬 부부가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비결은 늘 서로를 먼저 생각하는 배려였습니다.
자기도 가끔은 나 자대 펴줘야 되고 낚싯대 채비해줘야 되고 귀찮았을 텐데. 많이 귀찮았지?
솔직히 귀찮았지?
그래도 나한테 구박받는 것보다 나와서 그냥 같이 데리고 나오는 거지. <laughs> 안 그래? 오우, 피라미 왔다. 아, 이건 살치야?
아니, 누치야, 누치.
누치? 역시 강에 오니까.
야, 강고기, 누치 새끼라고 그래야 되나?
이야,
보십시오. 이게 누치입니다. 조그마한. 이게 크면은 칠십, 팔십까지 굉장히 많이 커요.
나는 큰 누치를 잡아야지. 누치를 낚더라도 큰 걸로.
그렇지. 새낚싯대로 기분 좋게.
그렇지.
예전에 자기가 잉어 낚았을 때처럼
그렇지. 낚싯대도 개시를 잘해야 돼. <laughs> 우리가 그러잖아. 피라미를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집어를 많이 하면 붕어가 빨리 들어온답니다. 이렇게 양반을 집어제를 달았습니다. 붕어가 들어오면 피라미가 빠진답니다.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집어를 해서 뭔가를 보여줘야 되겠죠?
낚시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 올해로 십 년이 된 김프로. 남편으로부터 뜻밖의 선물도 받고 기분도 업됐지만 어찌된 일일까요? 기다리는 녀석들은 도통 소식이 없습니다. 이럴 때 방법은 오직 하나, 부지런한 집어로 배고픈 붕어들을 불러 모으는 것뿐인데요.
하루만 시간 줘.
오케이. 우와. <laughs> 블루길. 아, 넓적넓적 블루길. 아니, 크다.
아, 참나. 입질이 시-, 시원해서 챔질했더니
완전 시원하지?
처음 낚시 시작할 때 그때는 이 부르길만 나와도 와, 고기다 만지지 못했어요. 집사람이. 만 저한테 빼달라 그러면서 아, 낚았다 그러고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블루길을 엄청 싫어하는데요. 예전에는 정말 블루길이 이렇게 흡입력이 좋잖아요. 그래서 찌가 쏙 들어가면 좋다고, 내가 낚았다고 막 소리 지르고 그랬었는데, 내가 낚은 게 아니라 지금 보니까 블루길은 물어주는 거예요. <laughs> 뭐든지 먹어요, 뭐든지.
<laughs>
뭐가 저렇게 꾸물꾸물 하긴 한다.
그지?
어, 꾸물꾸물 한다. 원래 강붕어들 입질을 깔끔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렇게 꾸물거리면 안 되지.
오.
어, 뭐가 잠겼어. 좀 기다려. 오케이.
팔할까?
팔할까? 뭘까?
오! 붕어다!
우와!
붕어다, 붕어다!
<laughs> 이야.
오, 씨알 좋아, 씨알 좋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자기야, 벌칙은 안 되겠지? <laughs> 나 월척 될 것 같아. 오, 힘 좋고. 오, 오, 완전 노래, 완전 노래.
어, 커, 커.
우와, 멋져, 멋져, 멋져.
이야, 씨알 좋다.
이야, 이게 바로 강붕어야. <laughs>
<laughs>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누구일까요? 이야, 제 강붕어 역시 튼실하다. 이야, 진짜 좋다.
좋다. 이쁘다.
오, 토종입니다.
토종이지?
어, 토종이 와, 통통한 게 꼭 떡붕어 마냥. 오, 너무 멋있다. 참, 오, 역시.
예전에는 잉어를 잘 낚았었는데 이제 붕어를 장날 잘 낚는다.
오, 좋아.
오!
왜?
맞은편에
붕, 잉어?
지 얘기했다고 출연하는 것 같은데.
이야, 자, 이렇게 또, 어, 새로운 낚싯대, 예, 또 떡밥까지 만들어주고 오늘 채비까지 풀 세트를 해준 남편 덕분에 제가 이렇게 손맛을 볼 수 있었습니다. 됐지? <laughs>
<laughs> 자기가 내가 채비나 해주고 떡밥이랑 다 해주니까 거기 낚았지. 안 그러면 거기 낚았어.
그렇지. 자기가 해주니까 낚지. 아, 정말 새 낚싯대에 모처럼 온 이 추억의 장소에서 본 손맛 좋습니다. <laughs> 이야, 근데 내려가면서 건드림이 또 있었어. 아예 안착되기 전에 건드림이 있었어. 아, 근데 그, 오, 봐. 안착되기 전에 있어. 왔어요, 왔어요. 제가 잘 낚기만 하... 나이스. 자기야, 안착되기 전에 들어오는 입질. 붕어다, 블루길 아니다. <laughs> 아니다. 어싸싸싸싸싸. 아, 그렇지, 이거야. 이게 자꾸 건드렸었구나, 내려가기 전에.
아, 나는 안 나오는데 왜 자기만 나온대?
자, 작은 붕어지만 안착되기 전에 들어오는 입질들이 예 했어요. 예, 예, 예. 자기야, 아! 어, 자기 안착되기 전에도 잘 봐봐. 아, 예쁘다.
나는 안착되기 전에 입질 안 들어오는데?
아, 집어를 더 해야죠. 자기가 말했잖아. 옆에서 입질 들어온다고 기다리지 말라고.
집어?
<laughs>
집어 할 만큼 한 것 같은데?
그렇지. 자기도 열심히 했는데 나부터 들어왔어. 왜 그런지 알아? 자기가 나를 오른쪽에 앉혀준 이유야. 응? 대류가 내 쪽으로 흐르잖아.
다 계산해서 자기를 오른쪽에 앉힌 거지.
<laughs>
<laughs>
그렇다고 해야지.
작전 변경.
<laughs> 작전 변경.
안 되겠어.
살짝만 더 띄워줘봐.
안 되겠어.
자기야, 내가 예전보다 낚시 실력이 는 것도 는 거지만 여기 있는 붕어들도 <laughs> 실력이 만만치 않아졌어.
어? 음.
옛날에는 이런 건 입질로 보지도 않았을 거 아니야. 왜 오늘 이러지? 비가 요인일까?
알면 내가 잡지. 씨. 못 낚고 있는데.
그렇지. 자기가 알았으면 진작 낚았겠지.
투척이 잘 되는 거야.
오케이.
뭐야.
오케이. 붕어다.
아, 나 진짜.
붕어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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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붕어는 이렇게 낚는 겁니다. 아저씨, 옆집 아저씨, 옆집 아저씨, 붕어 보세요.
아, 왜 난 안 나오는 거야?
<laughs> 자, 거리 가서 물어. <laughs> 내가 물어 보내줬다.
이거 뭐 좋자고 낚시하러 와놓고 이거 <laughs> 죽자고 달라드는 격인데 이거 기분을 살살 건드네.
옆집 아저씨.
좋게 살려주지.
아니, 그쪽으로 보내준 거야. 자기도 물으라고. 아니, 낚으라고.
아, 살짝 기분 나쁠라 그러네.
아, 날씨도 좋고 투척도 잘 되고 붕어도 잘 물어주고. 잘 문 건 아니지. 내가 잘 낚는 거지. <laughs> 왜냐면 입질이 좀 그래, 자기야. 나 한 마리 더 낚을 수 있을 것 같아. 움직임 왔어. 그렇지요. 이렇다니까 입질이. 근데 작은 거야, 작은 거. 으.
작은 겁니다. 두 마리입니다.
아, 신경질나. <laughs>
작은 겁니다. <laughs> 룰루랄라 룰루랄라. 작지만 이 점. 내가 잘못 말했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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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읍만 인정이야. 그 정읍 아니야.
정읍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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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읍이야.
정읍만 인정이야, 그러니까.
우와 우와 오 크다 자기야.
우와.
우와
<laughs> 자기야, 뜰채, 뜰채. <laughs> 월척이다, 월척. 그 뜰채, 뜰채 옆에 있잖아.
나 좀 떠주면 안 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목줄이 길어서 어?
아, 그러니까 뜰채.
놓칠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오, 오케이. <laughs>